아, 왜 안 오지? 아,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아,
야, 너 어디야?
어, 나 인천대 입구역인데?
너 왜 거기 있어?
어, 네가 안 오고 있는데 뭔 소리야?
너 학교 가는 거 아니야?
학교 가는 거니까 인천대 입구역으로 왔지.
사범대는 테크노파크역이지, 멍충아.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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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바보.
멍충 멍충
어, 뭐야? 무슨 소리 난 것 같은데?
멍충 멍충
아니, 뭐지? 이상한데? 아, 이상한데 뭔가?
멍. 인천대학교 사범대 가시나요?
어, 네.
같이 가시죠.
어, 학교 되게 좋다. 와.
멍충 멍충. 사범대학은 이쪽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야, 야, 의자와.
아, 미안해. 길 잘못 들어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기다리네 진짜.
미안해.
근데 이분 누구셔?
아, 이분 내가 아까 길 잃었는데 도와주신 거 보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착하신 분. 어. 근데 너 추운데 왜 밖에 있었어?
아, 나 오늘 학교 처음 와가지고 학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학생회실 찾고 있었거든. 학생회실이 어디지?
학생회실은 이쪽입니다.
아, 그럼
가시지요. 뭐 학생회실은 저기 백십칠 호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어, 누구세요?
저희 오늘 학교 처음 온 신입생들인데 학교 위치를 아예 몰라가지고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네, 잘 찾아오셨어요. 저희 학생과 소개해 드릴게요. 어, 이쪽으로 들어오시겠어요?
아, 우선 당신은 누, 뭐 경비인가요?
아, 저는 여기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학생회 총무부장 김유진입니다. 여기 학생회는 여러분이 학교에 대해 모르는 것이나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찾아와서 언제든지 여기 학생회실에 상주하고 있는 인원들에게 어, 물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어, 이거는
아, 이거는 이제 저희 신입생 입학, 이번에 이십이 학년도 입학하는 학생들 오티 상품입니다.
음, 네, 그럼 뭐 이거는 뭐,
아, 이거는 이제 과방이나 학생 휴게실에서 학생들이 쉴 때 심심하니까 저희가 보드게임이나 저런 탁구채 같은 물품 대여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시기에 맞춰서 마스크도 필요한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볼 거 다 본 것 같은데 뭐 다른 데는 있나요?
아, 저희 그러면 이제 밖에 과방이랑 학생 휴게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 중간에 빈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학생 휴게실인데요. 이 안쪽에는 프린터도 비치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굉장히 프린터를 많이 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음식물도 취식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음식물 취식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저기는 뭐 흡연장인가요?
아, 아, <laughs> 흡연장이 아니라 저기는 이제 여학생 휴게실이라고 여학생들이 몸이 좋지 않을 때 어, 휴식하거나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들어가 본 적 있나요?
아, 여학생 말고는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네.
네, 과방은 어디?
아, 역시 대학교에 로망하면 또 과방이죠. 네, 여기가 바로 이제 학과 학생회실이라고 적혀 있는 곳이 바로 여러분이 사용하실 과방입니다. 네, 이런 교육과와 윤리교육과는 <laughs> 양쪽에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시면 나머지 여섯 개 학과의 과방이 다 있습니다.
아, 그럼 사범대 건물은 이게 끝인가요?
끝이겠어요?
어, 그럼 더 어디에요?
따라오세요. 아니 뭐 아까부터 무거운 척 그러는데 주세요.
아, 안 무거워요, 그럼.
주세요. 들어드릴게요.
괜찮, 괜찮, 괜찮은데요?
아니 주세요. 어.
어, 어, 괜- 괜찮으세요? 많이 무거워 보이시는.
아니 아니 점프 점프 나이가 먹어서.
어, 다시 저를 주신.
아니 <laughs> 사물함 어디 뭐 무거워 보이는데.
어, 어, 사물함이 있네. 어, 근데 이 사물함은 이렇게 아무나 아무 자리를 막 써도 되는 건가요?
사물함 신청은 삼월 칠일부터 학생회실에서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세요.
어, 그런데 저희 갑자기 이 층에는 왜 온 거예요?
어, 사범대생이 교사가 되려면 어떤 시험을 봐야 할까요?
임용고시요.
어, 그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공간이 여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음.
가보실까요? 이제 왼쪽에는 미래교육센터, 이제 오른쪽에 임용고시실이 있는데 어디 먼저 가보실래요?
어, 전 미래교육센터요.
네, 그러면 이제 임용고시실 먼저 가보세요.
아, <laughs>
저기 학생분이 있는데 저기요,
네?
뭐 하시는 분이세요? 뭐 자판기 관리 하시나?
아니요, 저는 임용고시를 공부하고 있는 이 학교 학생입니다.
어, 뭐 자기소개 한번.
아, 저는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학생 <laughs> 기획집행부장 박가람입니다.
어, 뭐 임용고시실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럼 먼저 가실까요? 네, 일단 임용고시실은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학생들이 임용고시를 공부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입니다.
어,
지정된 좌석과 자유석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학생이라면 누구든 이곳에서 임용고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총 칠십 좌석으로 각각의 자리에는 개인 책장과 삼 구 멀티탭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흥미롭군요. 뭐, 이제 미래교육센터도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소개해 주시죠.
네, 이곳은 인천대학교 사범대학의 자랑 미래교육센터입니다. 이곳은 예비교사와 현직 교원들의 원격 수업 역량 강화를 위해 인천대학교에 설치된 영상 제작 시설입니다.
어, 뭐 대본 읽으세요? 아니면 뭐 아니죠?
아니.
어, 저도 한번 이용해보고 싶네요. 어,
아, 네. 아쉽게도 이 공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천대학교 학생들과 인천광역시 소속 교육청 직원분들만 이용을 할 수 있고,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인천대학교 미래교육센터 앱을 설치를 해서 예약을 한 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아쉽네요.
네, 그래도 맛보기로 한번 스튜디오를 구경해 볼까요?
아우, 네, 들어가시죠.
네.
아, 좀 배고픈데 밥은 어디서 먹어요?
배고픈 건지 배가 아픈 건지 모르겠네요. 저, 여기 학생 식당으로 학식 가시죠?
어? 학식?
네.
학식 맛있나요?
뭐 제가 영양사는 아니어서 모르겠는데 드셔보세요.
맨날 급식만 먹었는데.
아이, 네.
갑자기 왜 춤을?
밥 먹을 시간이에요. 밥 먹을 시간이에요. 밥, 밥. 즐거운 식사 시간.
혹시 지금 식사하러 오신 거예요?
놀러 오진 않았겠지요?
어, 저희 학식 시간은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인데요.
세 시가 아니라 두, 두 시요.
두 시.
어. 그, 근데 뭐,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영업시간을,
저는 원래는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학생회 학생복지부의 차장을 맡고 있는 한세연이라고 합니다.
어, 어.
뭐, 그러면은 제가 팁이라도 하나 알려드릴까요?
티비요? 티비? 텔레비전?
아, <laughs> 어, 팁, 조언.
아, 팁. 어, 네.
오케이?
네.
인천대학교 카페테리아 앱을 깔고 본인 인증을 하면 멤버십 부분에서 바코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바코드를 키오스크에 찍게 되면 할인된 가격으로 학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띡. 카드를 다시 대어주세요. 띡. 학생입니다.
근데 여기 학교에는 다리가 있네요.
네, 이건 천국 가는 다리는 아니고 A동과 B동을 이어주는 다리인데 원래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없을 때 비가 오면은 쫄딱 쫄딱 젖게 되잖아요.
아, 그럼 이 비가림을 나중에 만들어 준 거네요.
네, 그 이전에 학생회 분들께서 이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어, 학생회에서는 이런 일들을 하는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어, 그럼 이제 배도 불렀겠다. 마음의 양식을 한번 싸러 가볼까요?
어, 좋죠.
어, 따라오세요. 어, 제가 싫어하는 종이 냄새가 나요. 여기가 이제 도서관 사백일 호입니다. 어, 이 문이 아니네요? 어, 어, 이 문이었네요? 가시죠. 아니, 뭐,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십일 대 학생회 학생복지부장 손은지입니다.
어, 이 책은 그림책인가요?
<laughs> 아, 아닙니다. 책을 읽고 있었어요.
어, 어. 여기는 뭐, 뭐 하는데?
어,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네. 여기는 학기 중이나 방학 중에 학생분들이 편안하게 이제 책을 빌릴 수 있는 공간인데요.
또한 보시는 것처럼 공부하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을 어떤 방식으로 대출하는지, 반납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대 학산도서관 앱을 설치하시면 모바일 학생증 발급이 가능하며 학번 조회를 통해 책을 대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학산도서관 앱에서도 대출과 반납이 가능합니다. 한 번에 최대 대출할 수 있는 도서의 건수는 일곱 건이며 대출 반납 기간은 이십 일입니다. 그런데 대출받은 자료를 반납 기한일을 초과하여 반납하였을 경우 지연 일수에 지연 책수를 곱한 일수만큼 대출이 정지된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반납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밖으로 나가 보시죠.
아니, 뭐 여기 비싸 보이는 게 있는데, 뭐 책 읽히는 거, 뭐 여기 갖다 댄 책을 읽어주나요?
<laughs> 아닙니다.
어, 네.
네, 여기 책을 갖다 대시면 이 도서 출입구가 열리면서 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얼만가요?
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 어.
어, 물론 안에서도 반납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즐거웠다. 그지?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아, 나 빨리 개강해서 학교 오고 싶어.
그러니까 나도 나도. 학교 완전 좋아, 여기.
그러니까. 몇 시야? 야, 우리 벌써 집에 갈 시간 다 됐는데?
개강하면 보자. 삼월 이일. 알지?
알았어.
인천대 입구역 아니다.
테크노파크요.
어, 조심히 가.
야, 너 어디 가, 근데? 우리 같은 방향이잖아.
어, 맞네.
아.